아, 음.
어허.
오, 깐지.
아하.
오, 깐지. 오케이, 이제 배런이 죽고, 이제 내가 죽고, 그 다음에.
얘가 더 오래 살 것 같은데?
이제 배런이 죽겠는데. 어, 뭔가 깐지라는데. 뭔가 하면 효. 어, 나 이제, 나 이제 살짝 살려.
얘는 제일 먼저 죽어.
안 돼.
살릴 수는 있어. 살릴 수는 아니 지금 농락하는 아니 지금 농락하는 것 같아 지금.
<laughs> 살리라고, <laughs> 살리라고.
아니 농락 잘 잘 봐. 잘 봐.
나 죽겠다, 이제.
여기서 여기서 농락하는 것 같아 지금.
<laughs>
<laughs>
아니
놀라 겁나 웃기네. <laughs>
<laughs>
잘못 겠네.
왜 아직 안 어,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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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뭔가 춤을 추니까 뭔가 그거 하는 것 같아. <laughs> 뭔가 사람 놀리는 것 같아. 뭔가 놀리는 것 같아.
야, 이거 그거 아니냐 이거? 원피스에 나오는 그거 있잖아. 부족 그 부족을 그거 있잖아.
자, 이제 저도
부족 회상 장면.
<laughs> 아니, 아니, 뭔가 이렇게 보니까 뭔가 그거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와, 이렇게 보니까 놀라. 뭐야, 근데 나 아직 안 죽었어. 해. 나 아직 안 죽었어. 아. 안 돼, 나 아직 안 죽었어.
내 쪽으로 가봐. 내 쪽으로.
왜?
농락한다.
<laughs> 오, 해, 안녕하세요. 잉. 와, 나 아직 안 죽었어. 잉. <laughs> 음.
<laughs>
<laughs> 차례대로 근데 죽는 거. 나 봐야겠다. 그래.
딱 보니까 음악 소리가 안 나. 어, 이제 소리가 나. 어, 어.
오티 형 어디 보고 있는 거야? 어? 나 안 보이는데? 위로 보이는데?
이상해, 이거 막, 뭐?
어!
죽겠다.
어!
어, 그렇다. 나 고정. 어떻게 죽는다. 이제 죽겠다. 어, 놀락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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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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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 반대로 돌려봐. 양코리 형. 그 반대로 돌려봐. <laughs> 오팅 있는 쪽으로. 놀락한다! 에이, 아. 어, 놀락한다. 어. 아, 아. 아.
어.
<laughs>